재밌네. 아, 이거 봐라. 아, 재밌네.
우리가 오늘은 또 어디 왔죠?
여기가 바로 옆에 또 대도성 마두가 위치해 있는 곳이고, 여기도 많이 핫한 곳이에요. 지금 오늘은 저희가 백종원님께서 이제 다녀가셨던 곳이라고 해서 어, 아주 유명한 곳이 하나 숨어 있더라고요. 저희는 몰랐었는데, 예, 그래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여기가 늦게까지 안 하고 이제 오후 세 시까지 한다 그랬죠? 저녁 장사를 안 해서 우리가 이렇게 더운 날씨인데 점심을 먹으러 왔어요.
아, 나는 여기 가는 길부터가 분위기가 너무 좋다.
어. 어.
대만스러워요.
완전 대만다워.
약간 대만 스타일의 집들이 있어가지고 그냥 걸어오시면서 대만 구경도 하면서 올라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배고프니까 빨리 먹으러 갑시다.
아, 일단은 먹으러 가죠. 아침도 안 먹어서 배고픕니다.
가시죠.
가시죠. 한번 먹어볼까요?
맛있지? 아, 이 양념장이 심심함을 다 잡는다.
음. 한국 사람이 좋아하는 양파도 들어있고 닭고기도 들어있고 하니까 약간 부드러운 전병 같은 느낌. 이거는 호불호가 없어. 왜냐면 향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실패할 일이 없을 것 같아.
음.
이거
되게 맑은 족발 같아요. 맑은 족발에 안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소면이 들어가 있는 거. 일단은 소면을 먼저 먹어보면은 확실히 안에 이제 돼지 잡내가 좀 나긴 하는데 생강채들이 많아가지고 분내를 많이 잡아주는 것 같아요. 여기는.
여기 댓글에는 제주도 돼지국수 맛 난다고 하던데.
제주도 돼지국수랑 좀 비주얼이 좀 비슷할 것 같아요. 데비스는 어때요?
잡내를 이게 생강이 잡아주고 고기국수 냄새가 진하네요. 뭔가 먹어본 맛, 우리나라에서 한국 사람이 먹을 때 이렇게 이질감이 많이 없어요. 고기가 이렇게 들었는데 안돈 오천 원.
괜찮죠? 나쁘지 않죠?
맛있어요. 근데 이걸 좀 넣어서 먹어야 될 것 같아.
고추?
음,
좀 밍밍하구나.
좀 심심하긴 해요. 이게 대만 음식들이 기본적으로 조금 매콤한 걸 넣으려면 이렇게 고추 같은 거 장을 좀 넣으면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음.
아, 오, 오.
우와.
어, 시시해요.
수제비, 대만식 수제비. 자, 이렇게 주문했었는데 가격이 얼마 정도 나왔어? 막.
딱 만 원.
야, 야, 이렇게 네 개 주문했는데 만 원이라고?
와, 이렇게 했는데 만 원?
응, 만 원.
와, 씨.
볶음밥이 멸치 같은 거를.
자,
그래서 이름이 치어 볶음밥이잖아.
어.
어,
맛있어서 맛에 치여?
저기요?
이게 뭐야?
그거는 꽃.
이것 때문인지 뭔가 상상하지 않은 향이 나.
진짜? 어?
솔직히 수제비가 쫄깃쫄깃한 게 전혀 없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수제비 엄청나게 불어가지고 야, 밥 먹어라, 수제비 먹어라 했는데 좀 이따 먹을게요 했는데 그 좀 이따가 한 세 시간 있다 먹은 맛이에요.
아니, 이게 되게 깔끔하게 들어가는데 약간 매콤함도 있고.
굵은 면 느낌. 아, 이거 간이네. 고기가 아니고.
아, 여기 간이 있네요.
아.
이 간 때문에 간이 좀 맞은 것 같아요.
이 밥형에 만족하는 미소.
그러니까 솔직히 냉정하게 엄청 맛이 뛰어나진 않아. 길거리 음식 맛인데 가격이 이거면은 불평불만할 맛. 이 정도면 훌륭한 거야.
가게들이 보통 점심만 하는 것 같아. 그냥 아까 물어보니까 보통 한 세 시, 네 시면 문 닫는다고 하더라고. 아까 그 족발 국수집은 여섯 시까지 한다고 하는데. 보이시나요?
근데 왜 우리 불길하게 왜 여자 옷밖에 안 보이죠?
아, 여기가, 여기가 영화 촬영하는 장소였다고?
어, 여기 영화 촬영지였고 이 층도 있고 여기 안쪽에도 다 규모 엄청 커.
어, 가위가위보하고 하나 빼기를 할 거야.
어.
내가 뭐 하나 빼기? 아, 빼기?
어, 네 명이서 가위가위보 하나 빼기를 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내면 술래 가위가위보 하나 빼기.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하나 빼기. 안 내면 진 거 가위보 하나 빼기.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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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늘 여자 게스트 와, 왜 이렇게 섭외했어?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자기소개요? 어,
셀리, 셀리.
아, 셀리, 셀리. 오, 왔다 왔다 왔다. 여기다. 우리 진짜 지금 보면 다 짝이 없어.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다 한 명도 없니 짝이. 그래서 멤버들이 여자친구가 생기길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리러 왔습니다.
인연의 신이 이제 대만 사람들은 인연의 신한테 인사를 하면은 빨간색 실을 연결해주고 언젠가는 이제 인연의 실로 그 두 사람이 만날 수 있도록 해준다고 하는데 과연 만날 수 있을런지.
在台湾很出名, 대만에서 역시 유명하대. 짝 만나준 배필신으로. 어.
아,
那你们在这边看一下，这边有没有？
都是单身。
他们全部都是单身。结果是没有的。OK，啊，知道了。好，谢谢，拜拜。
谢谢谢谢，拜拜。
자, 일단 오시면은 여기 향을 세 개 정도 주고 일단 불을 붙여보죠.
자, 그냥 대충대충 하시면 안 되고요. 속으로 성함 말씀하셔야 되고요. 주소 말씀하셔야 되고요. 생년월일, 시간까지 말씀하셔야 됩니다. 네, 다시 하세요.
이상, 이상형도 말해야 되나요?
아, 그럼요. 이상형도 말하면 좋아요.
저는 결혼을 할 수 있는.
아우, 谢谢.
이거 대만 뉴스에 나가는 거 아니야?
우리가 이제 패를 던지려고 하는데 우리가 기도를 하고 던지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엇갈려서 나와야지 이게 긍정이에요. 엇갈려 나와야지.
세 번 연속.
세 번 연속. 세 번 연속 이렇게 나와야지 신께서 이제 만날 때가 됐구나 하면서 인연을 이어주시는 거고.
과연 이 사람은 저기서 죽을 때까지 결혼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우리 질문은 통일이야.
과연.
오!
자, 일 트 성공했고요.
이제 요거를 세, 세 번 똑같은 걸로 이제 영상을 따면 되지 않나요? <laughs>
<laughs> 자, 이 트 부정. 어. 셀리였습니다. 다시는 인사드리지 않을 것 같고요. 오늘이 첫 출연이자 마지막 출연이 될 것 같습니다. 대도정 마두 이게 바로 맞은편에 와 있는데요. 지나가다가 오리고기가 너무나 맛있어 보여서 일단 한 마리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에 육백팔십 원.
이게 아까 훈제 오리 같은 그런 느낌이다. 겨자 소스만 있으면 딱 궁합이 잘 맞을 것 같은데 이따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긴 진짜 밤에 와야 돼.
지금 진짜 선선하고.
어, 선선하고 분위기 너무 좋아.
어, 칵테일도 팔고 생맥도 있는 것 같은데?
어, 생맥 좋다. 야, 괜찮아. 떡볶이 이거. 위하여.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거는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매운맛. 입안에서 그 매콤한, 맛있는 매콤함이 더.
맛있어. 재밌네. 아, 이거 봐라. 아, 재밌네. 이거는 말로 표현하면 안 돼요. 꼭 드셔보셔야 돼요. 음. 어, 재밌는 거 또 나왔습니다. 제가 낮에도 와봤어요. 낮에 와보니까 여기 가게들이 하나도 오픈 안 돼 있어요. 만약 오신다고 하시면 한 다섯 시 그 뒤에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너무 늦게 오지 마시고, 특히 주말 같은 경우는 아마 자리가 꽉 차서 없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일 년에 한 번씩 매년마다 칠월달, 팔월달 매주 일요일에 폭죽을 터뜨렸기 때문에 아마 내년에도 하지 않을까 싶고요. 음, 날짜가 맞다 그러면 한 번쯤 와보셔서 이제 구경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사람 인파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그때.
이게 맛도 맛있지만 분위기가 너무 좋다. 디화제 갔다가 그 다음에 여기 와서 맥주 먹고 시간 보냈다가 닝샤 야시장 가면 딱인 것 같아.
음.
오늘 날씨가 또 삼십사 도 정도가 됐었던 되게 더운 날씨였는데 오늘 하루도 진짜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는데 한 게 진짜 많아요.
중간에 소나기도 내리고 비가 옴으로 인해서 저녁 날씨가 온도가 생각보다 높지가 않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꼭 해주세요. 앞에 음료수 나왔어.
그래, 음료수.
대댄지.
아니 어떻게 저 팀한테 우리가 지겠어?
시작! 손 떼면 지는 거예요.
오케이. 야.
너무해. 역시 남자는 하체죠.